아휴.
안녕하세요. 에어백과 시트벨트를 발표하게 된 양주현, 김예진입니다.
야, 니 지금부터 목소리 작으면 작다고 얘기해. 그 목소리 나올 때마다 일 점씩 깔 거야.
네. 네. 작아요.
작아요. <laughs> 와, 이렇게 반대파가 많았어?
일단 목차로는 에어백, 에어백의 정의, 위치, 센서 종류가 있고요.
에어컨 틀었는데. 그러니까 미안 거야 추워서.
그리고 시트벨트로 정의, 미션, 센서가 있습니다.
자동차 측면에서 충격이 가해지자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서 에어백이 터집니다. 탑승자 간 이 차 충돌로 인한 머리 부상 등을 팔십 퍼센트 이상 줄여주는 에어백입니다. 보행자 보호 에어백도 상용화됐습니다. 초기 에어백은 운전자의 머리 부분 보호에 초점을 맞췄지만 최근 개발된 에어백은 보호 범위가 더욱 넓어지고 다양해졌습니다. 하반신을 보호하는 무릎 에어백, 측면 충돌의 충격을 완화하고 유리 파편으로부터 탑승객을 보호하는 커튼 에어백은 이미 상용화된 지 오래고, 최근에는 전복 사고 시 탑승자가 밖으로 튕겨나가는 걸 막기 위한 썬루프 에어백까지 나왔습니다.
차량 내 승객을 중점적으로 보호하는 연구를 진행해왔지만 향후에는 보행자나 혹은 다른 차량에 있는 승객까지도 보호할 수 있는 에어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충돌 직전 충격 완화를 위해 차량 범퍼에서 에어백이 작동하는 범퍼 에어백도 머지않아 상용화될 전망입니다. 에어백 기술은 진화하고 있지만 에어백 오작동에 관한 규정은 아직 따로 없습니다.
실제로 에어백이 백 퍼센트 신뢰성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검증 방법도 좀 미비되어 있고 메이커에 대해 일임하다 보니까 소비자가 불신이 높아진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에어백이 부상 위험도를 현저히 낮추는 건 분명하지만 과시는 금물이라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엠비씨 뉴스 유병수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그 시트벨트의 경고음에 관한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진짜 언제 꺼지나 하고 안, 안 됐는데 삼 분 동안.
여기서 퀴즈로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고 주행 시 몇 초간 경고음이 울릴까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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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네.
아, 진짜로.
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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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
진 사람.
네.
가위바위보.
와, 좋다 이거. 야, 다 내리세요, 보자기.
뭐야, 진 거야?
진 사람, 진 사람.
진 사람, 진 사람. 가위바위보.
네.
아,
아, 왜?
두 명, 두 명, 두 명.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진 사람.
진 사람.
오케이, 진 사람. 오케이. 사십 초입니다. 오, 교수님. 저 신성재미요.
점수 줘야 돼?
점수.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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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커요.
오, 작아요. 작아요.
바로 깎아버리겠다.
네, 에어백하고 시트벨트 총 뭐 종류를 먼저 해드리면은 에어백 경고등 앞쪽에 계기판 있으시죠? 그쪽에 경고등이 뜨고 경, 에어백하고 시트벨트 경고등이 뜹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매는 안전벨트는 삼 점식 에어, 안전벨트고 버스나 나 버스에서 볼 때는 이게 버스에서 볼 때 안전벨트는 이 점식 아, 시트벨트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에어백이란 무엇인가요? 에어백, 아, 에어백은 이제 낮은 부상률을 위해서 차량이 승객이 다치는 좀 보호하려고 만든 자동차 공기 주머니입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차량이 충돌하죠. 차량이 충돌하면 그 센서가 반응을 해요. 차량이 충돌했기 때문에. 그럼 이제 처리 장치라고 있어요. 에스디엠이라고. 그 처리 장치가 이제 저, 에어백을 전개할지 전개하지 않을지를 판단해서 나타내 에어백을 팽창시키는 게 에어백의 큰 정리, 큰 원리입니다. 보통 에어백은 이제 차량 충돌하고 약 삼십에서 사십 미터 경과 후에 에어백이 전개가 되는데 에어백이 전, 보통 감지는 백 지에서 이백오십 지 정도인데 에어백이 팽창할 때는 보통 영 점 영삼 초로 우리가 눈 한 번 깜빡이는 것보다 더 빠르다고 빠르게 팽창합니다.
그, 저 질문. 아까 그 센서 값이 G라고 돼 있잖아요. 그게 어떤 어떤
그냥 센서 감지하는 데 있는 그 단위.
저기 교수님, 저기 그 횡재할 때 그 G 값이.
네, 에어백, 에어백 시스템 장치는 이제 에어백 모듈, 에어백 모듈은 뒤에서 다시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 에어백을 읽는 이씨유, 임팩트 센서, 그리고 기타 이 clock spring 있는데 임팩트 센서는 이제 충격 감지하는 거고, 이제 clock spring은 뒤에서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여기서 보시면은 충돌을 하는데 이 충돌을 장-, 센서가 이제 작동시켜요. 충돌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팽창기에서 이제 에어백, 에어백 아래는 질소가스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그 질소가스가 팽창함으로써 에어백이 그 질소가, 질소가스 가득 차게 팽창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조수석 쪽 보면은 크래쉬 패드 쪽에 에스아이엘에스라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제 차, 차 승객을 다는 보호하지 못하는데 상반신이라도 상, 탑승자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만든 게 에스아이엘에스인데 이게 에스아이엘에스도 에어백의 한 일종이에요. 근데 이거는 안전벨트를 한 상태에서만 에스아이엘에스가 이제 에어백이 터지기 때문에 안전벨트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센서 위치를 보시면은 이게 일 번, 일 번이 이제 정면 충돌 센서. 정면 충돌 센서 이제 일 번 쪽에 위치해 있고, 아, 에어백 제어 모듈이 총 에어백 관리하는 게 일 번 있고요. 이 번 이 앞쪽에가 이제 에어백 정면 충돌 센서가 있고, 이 옆쪽에 이제 B pillar 쪽에 이제 측면 충돌 센서가 있습니다. 먼저 이제 에어백은 센서, 처리 장치, 제어 장치로 이루어져 있는데, 센서 먼저 보시면은 센서는 이제 전방 충격을 감지해주는 이에프에스랑 측면 충격 감지해주는 에스아이에스가 있어요. 근데 전방 충격 감지하는 것에서도 이제 가속도계 타입, 압력 타입 있고, 이게 이에프에스 사진입니다. 가속도계 타입은 가속도가 내장되어 있어요, 안에. 그래서 이거는 이제 B 필러와 C 필러에 위치되어 있고요. 압력 타입은 압력계가 내장되어 있는데 그 앞, 조, 앞좌석과 앞좌석에 운전석과 조수석 도어 쪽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에스아이에스는 이제 B pillar 쪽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 조향각 센서, 이제 회전, 이게 회전율을 감지하고 회전 방향 감지해서 차량이 충돌하면은 많이 핸들 꺾이죠, 자기 모르게. 그를 감지해서 차량에 문제가 있다고 느끼는 게 조향각 센서입니다. 이걸로 인해서 이것도 에어백을 감지하기, 아니, 에어백을 팽창시키기 위해 도와주는 센서 중 하나가 됩니다. 처리 장치라고 있어요. 이게 처리 장치가 에스디엠이라고 하는데 에어백을 전개할지 전개할지 말지 가장 큰 결정을 하는 거예요. 얘가 그 센서, 얘가 처리 장치가 센서 충격이 있으면 그 충격을 인식해서 에어백을 처, 에어백을 전개할지 전개할지 안 할지를 요즘에는 이제 중량 기반 식별 시스템이라고 승객의 무게를 파악해가지고 에어백 제어 장치에 승객 무게 알리는 거예요. 그 승객 식별 정보를 파악해서 이제 에어백 더 좋게 펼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더 나왔더라고요. 그 에어백 제어 장치는 이제 저, 에어백의 점화 여부와 최적 전개 시점이 가장 좋게 알아서 판단해가지고 이제 에어백이 터질 시점을 결정하는 게 에어백 제어 장치입니다. 그 휠 속도 센서, 이제 그 급제동하거나 이게 너무 빠르게 속도 갑자기 앞에서 멈춰서 차가 그러면 내가 속도 멈출 수 있는 정제 거리가 있잖아요. 그 거리를 좀 더 좀 더 단 확보시켜 줄 수 있는 게 휠 속도 센서입니다.
그, 그리고 운전석 에어백은 보통 이제 운전석 에어백, 그리고 옆에 조수석 에어백, 그리고 사이드 양쪽 사이드 에어백이 있습니다. 먼저 운전석 에어백은 이제 스티어링 휠에 장착되어 있어요. 그 전방 충돌 시에 운전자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문제는 운전석 에어백 위치는 어디일까요?
저요. 제일 빨랐다.
네, 저 바로 저기 저 네.
와, 이거 평판데? 목소리 좀 작은 것 같아요.
아니, 아니, 누가 목소리 너무 커서 귀가 안 들려.
스티어링 휠이 보통 말하는 핸들, 핸들이라 하셨어요. 이 스티어링 휠 안에 에어백도 있고 인플레이터, 그 에어백을 점, 점화시키는 장치 인플레이터도 장, 인플레이터도 이 스티어링 휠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에어백, 이제 크래쉬 패드 쪽에 내장되어 있어요. 조수석 에어백은. 그래서 조수석 승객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 무릎 에어백, 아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무릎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게 무릎 보호, 무릎 에어백. 그리고 사이드 에어백, B pillar 쪽에. 사이드는 무조건 보통 에어백은 B pillar 쪽에 있는데 요즘에 포르쉐에서 그 오픈카잖아요. 주로 그러면 보통 B, C pillar 에어백 놔두는데 요즘 A 필러에도 에어백 놔둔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리고 커튼 에어백, 이제 커튼. 이렇게 옆, 옆에 유리창 깨질 때 승객 보호하려고 커튼 에어백 만들었고요. 그리고 쿨러 에어백 이제 그 계기판에 점등이 뜨잖아요. 에어백이 켜진다, 시트벨트 안 했다. 그게 이제 그 오작동이 보통 쿨러 스프링 쪽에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 총 정리를 하자면 이 두 개 에어백 모듈과 시트벨트 pretensioner를 합친 게 에어백 컨트롤 모듈이에요. 이게 스티어링 휠 안에 여기 접힌 에어백 나타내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pretensioner가 뭐냐면 이게 갑자기 충격 받으면 내 몸이 앞쪽으로 쏠려 나갔잖아요. 그거를 이제 그때 시트벨트 되게 이완되잖아요. 이거를 빠르게 팽-, 빠르게 조여들어가지고 제 몸 딱 맞게 해주는 게 pretensioner의 역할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제 에어백 모듈하고 시트벨트 pretensioner를 통합해가지고 이제 에어백 전개 여부와 최적 전개 시점을 가장 잘 결정하는 역할을 하는 게 에어백 컨트롤 모듈입니다. 다음 이제 안전벨트에 대해 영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안전벨트는 대각선의 띠가 쇄골을 거쳐 가슴을 통과하고 복부가 아닌 양쪽 골반에 닿도록 설계되었는데요. 차종과 국가에 관계없이 안전벨트의 형식과 삼 점식 디자인, 폭 등은 국제적으로 규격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안전벨트의 폭은 모두 같은데요. 안전벨트의 폭을 재본 결과 정확하게 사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그렇다면 사 점 칠 센티미터라는 수치는 어떻게 정해진 걸까요? 안전벨트의 폭이 너무 좁으면 충돌할 때 압력이 집중되어 사람이 다치기 쉬워지고, 너무 넓으면 안전벨트가 잘 꼬여서 불편해지기 때문에 차량 충돌 시 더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하는데요.
특히 아이를 안고 안전벨트를 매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 어른의 몸무게가 아이에게 실리면서 충격이 세 배 이상 커집니다. 특히 아이들은 가볍기 때문에 같은 충격에도 더 약하므로 안전벨트와 카시트를 반드시 챙겨야 하는데요. 안전벨트와 카시트를 착용하고 충돌 실험을 한 결과 이번에도 역시 큰 충격이 가해졌지만 부스터 카시트에 안고 안전벨트를 맨 결과 아이의 부상 가능성은 삼 퍼센트 이하로 확연히 줄었습니다. 앞좌석 역시 안전벨트가 몸을 끌어당겨 사망과 부상의 위험으로부터 구출해 주었는데요.
핸들에 머리 박은 것 같아.
사람의 몸을 보호하는 안전벨트. 안전성을 좌우하는 잠금장치는 여섯 개의 부품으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는 벨트 내부의 고정장치인 버튼, 잠금장치를 풀어주는 역할입니다. 두 번째는 안전벨트의 고정장치와 시스템 내부를 보호하기 위해 표면을 감싸는 버클 커버. 세 번째는 latch라는 고리인데요. 벨트와 결합되어 열쇠 기능을 하며 안전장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벨트 장착 시 꽂는 텅이 원활하게 연결될 수 있도록 삽입의 보조 역할을 하는 채널 장치입니다. 안전벨트가 연결되는 장치, 브래킷은 안전을 좌우하는 핵심 부품 중 하나로 차체 바닥에 고정돼 버클을 유연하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벨트 장착 시 버클에 꽂는 텅은 고정을 담당하는 장치입니다. 안전벨트는 대각선의 띠가 쇄골을 거쳐 가슴을 통과하고
시트벨트는 방금 영상에서 보신 것과 같이 고속에서 달리는 교통기관의 좌석에 부착된 띠입니다. 어, 자동차나 항공기처럼 교통기관에 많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충돌이나 급브레이크 시에 그 탑승자가 그 앞으로 튕겨나지, 튕겨나가지 않게, 그리고 부상을 입지 않도록 막아주거나 최소화시켜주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안전벨트의 구성으로는 버클, 어, 버클과 스트랩이 있는데, 버클은 안전벨트가 착용됐는지 여부를 확인시켜주는 것이고, 스트랩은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그냥 띠를 말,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Pre-Safe 시트벨트인데, Pre-Safe 시트벨트는 어, 옛날 차는 충격을 받았을 때 안전벨트가 그냥 능동, 아니, 그 뭐지? 수동적으로 움직이는 안전벨트였는데, 최근에는 이 Pre-Safe 시트벨트로 인해서 그 뭐지? 막 차량이 부딪혔을 때, 그래서 탑승자가 그 이렇게 휘스, 아니, 앞으로 쏠리지 않게 그렇게 해서 감아주는 역할을 시켜, 아, 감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 사진은 이엘알 센서로 이게 관성의 법칙을 이용하는 건데요. 그래서 어, <laughs> 무게추 여기 보시는 무게추를 이용해서 관성의 법칙을 이용해서 그 앞으로 쏠려나가지 않게 여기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여기 휠탑에 이렇게 조여지면서 탑승자가 이걸 착용했을 때 앞으로 쏠려나가지 않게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장치입니다.
센서예요?
아, 센, 센, <laughs> 센서, 센서.
방금 센서예요, 그거?
네?
방금 그 설명해준 거 센서예요? 아니죠?
아, 이게 어, 네.
원리죠. 그러니까 원리.
그냥
원리예요?
저거는 원리는 거고 벨트는 센서가 아니야.
원리. 네. 네.
음, 벨트가
그 잡아주는
감겼다가 풀릴 때는 자동으로 풀리고 감겨, 감기고 나서는 짱짱하게 있잖아.
아,
음. 그리고 내가 풀으려고 할 때는 자유롭게 풀리고. 그 원리 얘기하는 거야 지금 쟤는.
그리고 pretensioner인데 간단하게 시트벨트의 효과를 향상시켜주는 장치인데 여기서 차량의 충돌이나 감속도를 감지하여 시트벨트를 되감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작용 조건이 있는데 작용 조건은 오십 킬로미터 per hour고 그 거리는 십오 미터 per second입니다. 거리? 음. 그리고 이게
네?
어, 네?
조건이요? 저게 조건이에요?
네, 이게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작, 작동되는 조건.
근데 <clears throat> 그러면 저거 넘거나 낮으면 아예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왜냐면 시트벨트가 항상 평평하게 유지하는 게 아니고 내 몸이 충격 받았을 때 이완됐을 때만 당겨지기 때문에 이, 이 아래쪽에서는 작동할 필요가 딱히 없겠죠.
넘어도 작동이 안 돼요?
그렇다면 그게 안전대 안, <laughs> 안전하다는 의미니까.
얘가 당겨진다는 얘기는 뭐야? 지금 차가 심한 충격에 의해서 운전자가 어떻게 됐다는 거야? 앞으로 갔단 얘기지? 그러면 그 조건에서 사십 킬로미터 미만일 때에는 얘가 갖다 부딪혀도 운전자가 큰 상처를 안 입어요. 그런데 에어백이 터지면 몇백만 원 날라가요. 운전자가 좋아할까요? 안 좋아해요. 그래서 몇 킬로 미만이거나, 그리고 벨트에서 저 버클 있지? 버클 내부에는 센서가 감지 있어요. 제가 당겨지는 압력이 있을 거 아니야. 몇 초 이내에 확 당겨진다거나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런 압력이 없다라면 에어백이 터지지 말아라고 로직이 돼 있어. 그런데 터졌어. 그럼 오작동이지.
어? 또 하나, 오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쟤는 지금 오십 킬로미터인데 이제 사십 킬로미터인 차들도 있어요. 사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게 되면 얘는 이제 어떻게 에어백이 짱짱해져. 그러니까 에어벨트가 짱짱해져요. 짱짱해지면서 운전자의 몸에 맞게 이제 재조절이 돼. 그런데 그 상태에서 이 사람이 사십 킬로미터 이상인데 팔십 킬로미터에서 급제동을 하면서 몸이 쏠려서 브레이크가 밟히고 이 벨트가 짱짱해지면 에어백이 곧 터질 수 있다는 신호가 되잖아. 거기서 이제 충격 감지가 일어남과 동시에 저 버클이 더 세게 확 뒤로 째껴지면서 에어백이 터지는 거거든. 근데 그때 안 터지면 그게 또 오작동이에요.
아니 그러면은
속도 이하에서도 터져도 오작동이고 속도 이상에서 터져도 오작동이야.
운전자 기준에서 오십 킬로미터 이상일 때만 그거잖아요. 그럼 사, 그 조건보다 낮은 상태로 운전을 하는데 뒤, 뒤에서 백 킬로미터로 박으면은 박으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음. 음. 어.
근데 작동 조건이 아니라서 작동 안 하고.
어. 예전 차량들 같은 경우에 뒤에서 받으면 안 터졌어요. 어, 진짜로?
어, 지금은 돼요, 그러면?
어, 지금은 돼. 왜냐면 충격 감지 센서가 앞뒤에 다 있어요. 지금 차량들은. 그래서 side pillar에도 에어백이 적용이 될 수 있는 거고 측면 위에 다 이게 적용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G 센서도 있고요. 충격 감지 센서가 앞에만 있으면 뒤에서 오는 충격 감지 가지고는 만족을 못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에어백이 여러 군데 있다라는 얘기는 뭐야?
충격
감지 센서가 더 민감하고 더 다양하게 달려있다는 얘기가 돼요.
네.
예. 옛날 차는 운전석밖에 없었어.
어, 구형차는 그러면
음. 그래서 저 오십 킬로미터 뭐 십오 미터 per sec 의미가 전혀 없었어. 옛날 차는. 난 얘 낭떠러지에서 떨어졌는데 안 터지더라 얘. 오케이. 그 얘기야 지금. 그래서 저 버클이 당겨진다는 얘기는 에어백이 터지는데 그 이 터지는 원인 기본 조건 중에 속도 그리고 에어백 그 벨트가 당겨지는 힘, 시간당 얼마만큼 속도로 확 잡아 당겨지느냐 그 얘기야. 찬호 질문.
십팔이면 십오 미터 per sec가 무슨 속도 말하는 건지 이해가 안 돼.
아, 저게 그 십오 미터가 아니라 차량 정면 충돌 시 십팔 퍼센트 아워였어요. 차량 정면 충돌에서 십팔 퍼센트 아워를 박으면은 앞이 아, per sec.
Per sec hour? 음.
저 아워여가지고
아워.
Per sec.
오케이.
네, 그래서 뒤에서 박으면 오십 미터, 아, 오십 킬로미터 per hour고 앞에서 박았을 때는 십오 미터 per sec.
음.
아, 십팔 미터 per sec.
아무튼 이 pretension, <laughs> pretensioner가 앞좌석에 이렇게 달려 있는데 그 조수석, 아니, 조수석이랑 운전석에 각각 달려 있으면서 이제 별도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트벨트에 어, 센서 스크류가 있는데 안전 버튼이 있는데 <laughs> 안전 버튼이 여기 센서 스크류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서 이쪽 끝단에 있는 부분이 안전 버튼과 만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시트벨트를 착용을 했으면 충격 감지 센서가 그거를 어, 에 의해 그 방금 아, 방금 보셨던 pretensioner가 작동을 하게 된다는 것을 얘가 알려줍니다. 그리고 센서 스크류가 뭐냐면 제가 이걸 잘못 적어가지고 센서 스크류가 여기 pretensioner를 차량 B pillar에 차, 장착을 했을 때 차, 사용이 되는 pretensioner 고정 볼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가지고
아,
네. 그래서 이게 B pillar 쪽에 이렇게 붙는 거고, 그 다음으로 시트벨트 착용 감지기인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시트벨트가 착용이 됐는지 안 됐는지 그거를 알려주는 어, 장치입니다. 그래서 이게 미착, 시트벨트가 미착용이 되었을 때는 아까 보셨던 pretensioner가 작동을 하지 않게 되어서 그 모든 그 에어백도 차, 작동을 하지 않게 되고 안전벨트도 착용할 수 없다. 감사합니다.
어쩔 팠어. 막판에. 잘했어, 그래도.